겁나 돌리고 정신 못 차리고 한 번 튀기고 두 번 튀기고. 자, 준비되셨습니까?
<laughs> 재밌겠다.
자, 시작한다. 돌리고 돌려 겁나 돌리고 정신 못 차리고 한 번 튀기고 두 번 튀기고. 자, 기울인다. 꽉 잡았어야지.
오지마, 이 새끼야.
미안하다 투리야.
꺼져.
나도 이걸 원한 게 아니야.
꺼지라고.
친구가 널 사랑하나 보다.
야, 뭐해?
미안하다.
놔.
미안하다.
어.
미안하다.
아, 아,
미안하다.
이 사람 뭐야?
죄송해요. 잡지 마요.
죄송해요.
야야, 옆으로 가.
죄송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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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
죄, 죄송합니다. 야, 저 친구 오늘 주인공이야. 자세 봐라. 저 친구 그 자세가 최선이야. 오, 버티네. 웬일이야? 이거 더 버티네. 웬일이야? 어, 저 친구 구른다 구른다.
오지마, 이 자식아.
미안하다 하몽아.
가.
나도 이걸 원한 게 아니야.
가라고.
친구가 널 사랑하나 보다.
야, 뭐해?
미안하다.
아, 제발.
미안하다.
아, 내 조던!
미안하다. 미안하다.
이 사람 뭐야?
죄송해요.
내 손 잡아요.
감사해요.
어?
오, 죄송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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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띵. 신기록 달성. 자, 준비되셨습니까?